혜원 씨 키워드입니다. 팬들이 뽑은 완판 요정, 음식물 쓰레기도 팔 수 있는 능력자라고.
정말요? 네.
러브앤서님, 혜원이가 말을 정말 잘해서 어떤 물건이든 다 팔아버리는 판매왕이거든요. 다른 멤버들에게 배텐 출연권 판매 가능할까요? 다른 멤버들에게 배텐 출연권을 강매해본다면. 강매.
강매를, 아, 네.
그렇죠. 강매해야 나올 것일 것 같아서.
네, 우리 멤버들 만우절에 아주 잘 듣고 있죠? 오늘 저희가 나온 배성재의 텐, 배텐 출연권에 대해서 한번 판매를 해보자면 스케줄을 끝나고 와도 정말 이 달콤한 목소리를 가까이서 들을 수 있는, 아, 못 팔겠다.
이걸 못 팔아? <laughs> 아니, 음식물 쓰레기도 파는데 배텐을 못 파나요?
아, 힘들다.
<laughs> 채팅창에 안 사요, 안 사요라고 하신 분이 있고.
안 돼요, 여러분.
안 돼요.
여러분, 이 즐거운 라디오 꼭 오실 수 있어요.
사세요, 사세요.
<laughs>
네, 혜원이가 진짜 원래 잘해.
<laughs> 뭐라는 거야?
와, 음스도 파는데 배텐을 못 팔아. <laughs> 음스보다 못한 방송.
아니에요.
예.
아이고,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요.
지금 저희 얼마나 재밌는데.
그래요. 예, 나만 당할 수 없다라고 하신 분이 있고, 거짓말은 못한다.
맞아요.
예, 그래요.
아닙니다.
예. 자, 혹시 다른 분 팔 수 있습니까?
아, 어떡해.
다른 멤버들에게 배텐 출연권. 릴리님이 팔아주신다면.
아, 근데 저는 네.
추천해 주신다면.
멤버들아 오늘 정말 재밌었어. <laughs> 이것 봐, 이것 봐. 대본도 너무너무 재밌게 잘 짜주셨고요. 애초에 지금 대본 엄청 흥미로운 질문들을 많이 여쭤보셔서 많이 안 어려워요. 이게 뭐라고 하지? 그게 아니라요.
아, 어렵긴 어려운데 많이 안 어렵다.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아니요, 아니에요.
이게 진짜 억텐이네요, 그죠?
그냥 생각 그대로 말해도
진짜 동공지진 너무 느껴져요.
큰일 났다.
이런 게 바로 전세 사기인가요?
아니에요.
라고 하신 분이 있고.
그냥 그 생각대로 그냥 자연스럽게 말해도 재밌는 프로그램이다.
아, 그래요.
네.
많이 안 어렵다.
아니에요.
진짜 어려워 보인다고. 눈은 거짓말 못한다.
아, 진짜 웃겨.
아니에요.
자, 지우님도 한번 팔아봅시다. 배텐 출연권 또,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언니들, 동생, 이 배텐에 나오면은 정말 정말 좋아. 지금 스케줄 끝나고 왔는데 너무너무 좋아. 지금 졸리지도 않고 이렇게 말 많이 하니까 잠이 확 깨고 이렇게 지금 이렇게 좋은 질문들을 받고 우리를 소개할 수 있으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를 소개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 그러니까 멤버들 여기 와서 우리랑 같이 얘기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맞다! 여기는 정말 친절하셔. 여기 들어올 때 물도 준비해 주신다.
맞아요, 맞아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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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왜요?
아니, 물 한 잔 안 주는 방송이 어디 있어요?
물 여기.
<laughs> 아니 장점이 없어서 쥐어짜는 게 물이에요?
진짜로 물을 준비해 주시는 게
아, 물.
아니에요.
<laughs> 야, 물 먹이는 방송.
<laughs> 아,
예, 그래요. 야, 배텐의 유일한 장점, 물. 예, 좋습니다.
오케이.
죄송하다.
아니야, 괜찮아.
릴리 씨는 민초파신가요?
아, 저는 민초파긴 해요. 근데 막 엄청 찾아 먹진 않아요.
막 이렇게 막 크게, 아, 31가지를 뭐 이렇게 31가지 아이스크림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중에 내가 뭐 한 3가지 고른다.
아, 네네.
민초 넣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안 넣는다.
절대 안 넣어요. 아, 죄송하지만. 근데 있으면 먹을 수 있어요.
6개 넣는다. 6개 넣는다. 고릅니까?
6개도 안 넣어요.
반민초파입니다.
아니에요. 근데 먹을 수는 있어요.
반민초파예요. 요 정도면 반민초예요.
뭐, 이렇게 좋아하는 게 아니죠.
예.
그냥 먹을 수 있어요.
이 정도면 반민초인데 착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민초파가 입에 넣어주면 먹는 거예요.
아,
예.
<laughs>
그러네.
네.
아, 착한 거였어요?
네네네네.
아, 그렇군요. 아니에요.
혜원 씨 고립됐어요.
근데 저 진짜.
실망이 크네요.
근데 혜원 씨처럼 이렇게 강성 민초파 표정은 오랜만에 보는 것
아니에요.
아, 정말요?
같아요. 예, 보통 민초파들은 약간 소수기 때문에 약간 그
음.
지금 3천만 민초파에게 지금.
3천만이라고요? 우리나라 인구가 5천만인데 3천만이라뇨?
네, 절반이 넘습니다.
예?
절반이 넘어요.
절반이 넘는다고요?
네, 저는 믿고 있습니다.
오.
굳게 믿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오.
예, 견제하는 게 아니고, 예,
어.
아싸.
예.
안 돼. 너무 아쉬울 것 같아.
뭐가요? 뭐가 아쉽다?
이 자리를 비우시면요.
아, 제가 비우면 아쉬울 것 같아.
네.
알겠습니다. 평소에 제 방송 많이 들으시나요?
<laughs>
그건 아니지만 오늘 보니까 아쉬울 것 같다.
아니, 저 많이 들어봤죠. 많이 들어봤어요. 많이 들어봤어요. 아니, 지금 보니까 너무, 너무 잘하셔서요.
아, 릴리 씨 너무 착해요, 정말.
지금 보니까 너무, 너무 잘하시니까요.
예. 예, 좋아요. <laughs> 잘하는데 오늘 배텐 나온 소감을 프리스타일 랩으로 혹시 해줄 수 있나요?
네, 그 프리스타일 랩 정말 네 좋습니다.
네네.
프리스타일 랩
예.
그냥 무반주로 하면 되겠죠? Yo, yo, 예, 북치기 박치기 yo.
소감 랩. 소감 랩.
떨리네요. <laughs> Yo, 내가 배틀에 나왔어.
야, 내가 배틀 나왔어.
Yo, yo, 내가 배틀에 나왔지.
나왔어. 물이 있어. 예.
내 앞에는 차가운 물이 있고 내 앞에는 마이크 4개가 있어. <laughs> 오직 난 이 마이크 하나로 내 말을 전달하지. Yo.
오, 멋있다.
잘한다.
예.
응?
무반주인데 세 분이 다.
Yo, 내가 배틀에 왔지. Yo. 예. 내 앞에 물이 4개, 세 잔이 있고 한 잔이 더 있네. Yo.
귀여워.
귀여워.
너무 좋죠?
<laughs> 귀여워.
귀여워.
감사합니다. 예. 이거 할까요?
네, 박지영님, 집에서 러닝머신을 하고 있는데요. 30분, 1시간 이렇게 시간을 정해놓고 걸을까요? 5km, 10km 이렇게 거리를 정해놓고 걸을까요? 적당히 운동하려면 뭐가 나을까요?
시간이냐 거리냐. 아, 그렇죠. 요거 좀 고민이 되죠.
그럼 이거 속도는 상관없는 건가요? 속도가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한 5에서 6 정도 생각하면 될까요?
그날 컨디션에 따라 가지고 시간에 맞춰서 가느냐 아니면 거리로 가느냐 이죠. 자, 가보겠습니다. 시간 대 거리. 그러니까 그 속도를 똑같이 가면 시간이나 거리나 똑같은 얘기죠. 예, 시간이 즉 거리가 되니까. 그렇지 않나요?
에?
그렇지 않나요?
에?
속도를 똑같이 가면 시간이랑 거리가 일정해질 수밖에 없죠.
응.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쨌든 시간을 정해놓고 운동을 하느냐, 매일 거리를 정해놓고 하느냐. 예, 그렇죠.
네네네. 네.
아닌가?
맞죠?
궤도님한테 전화해 보실래요?
<laughs> 시간, 거리, 속도랑 거리랑 똑같다고요?
그렇지 않나요? 그러니까 속도를 일정하게 할 거면 시간이랑 거리를 선택할 필요가 없는 거 아니에요?
아니, 저 속도 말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laughs> 속도.
예. 그렇죠, 그렇죠.
속도를 일정하게 고정을 해놓으면, 네.
그렇죠. 예.
그러면
고정을 해놓으면 시간이나 거리나 어차피 똑같은 거 아니에요?
다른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모르겠어요. 또 질문 계속 누구도 대답을 안 하고 서로 질문을 하고 있어요.
뭐가 곱하기지? <laughs> 자, 일단 가보겠습니다.
<laughs> 계속 질문.
가보겠습니다. 문과와 예체능의 대화라고. <laughs>
진짜 문과는.
그러면
곰팡이까지 키워봤는데.
<laughs> 곰팡이를 키웠다고 일부러?
곰팡이를
그럼 새 나오지 않나?
안 나와, 안 새 나와.
왜 안 새 나와?
살아있는 애들이 막 이렇게 움직이면서 먹는 게 아니야. <coughs> 흙이야, 흙.
아,
근데 어쨌든 새 나올 수는 있는 거 아닌가?
아니야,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그 흙이 쏟아졌어.
쏟아지지 않아. 거기 이렇게 차 있어.
아니 근데 만약에 차 있는데 이렇게 발로 차가지고 쏟아졌어.
맞네.
응.
그럼 그 미생물이 어쨌든 간에 밖에 나올 수 있잖아.
그치? 흙이랑 같이 있으니까.
그 주워 담아도 남아있을 수 있죠, 바닥에.
그치?
그러면 잘 때 나를 먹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오빠 음수야?
먹을 걸 안 줘.
오빠 음식 쓰레기야? <laughs>
먹을 걸 안 줘.
아니, 먹을 게 안 주는데.
죽는다니까? 걔네가 막 해산물 이런 건 잘 못 먹고 분해를 시키는 게 따로 있어.
그러니까 먹을 걸 안 주니까 지구가 멈추는 날처럼 살을 이제 파고드는 거죠.
그러니까 그치. 플라스틱은 못 먹으니까 이거는 사실 먹으라면 먹을 수 있잖아, 살은.
그럼 어떡해. 제가 손 하나 넣어볼까요? 이렇게. <laughs> 분해 하나 안 하나?
그 성재 오빠를 먹어.
그 생각까지는 안 해봐.
돼지 생고기 어떤 놈이냐?
포식하는 날이네.
아, 근데 맞다. 생고기는 분해 잘 못해. 익어야 돼.
아, 그럼 육회는 또 안 먹네, 그러면.
안심?
육회는 안 돼.
편식을 해?
주제.
그러네.
잘 키워야 돼. 어? 오이?
과일 뭐.
과일도 넣으면 분해돼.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는데 국은 안 돼.
그러면 뜨거운 국 부으면 죽나?
매운 것도 못 먹어.
뭐야, 이씨.
쩝쩝이는 예민해.
떡볶이 못 먹어.
<laughs> 떡볶이도 이제 물에 좀 씻어야 돼.
뭐 이렇게
그러니까 매운 거를 분해를 잘 못한다고 하더라고.
갓난 애기야?
우리 쩝쩝이 소중하다고.
음식물 처리 기능이 있는 거죠?
우리 엄마랑 똑같은 말 했어, 근데 방금.
<laughs> 음식물 처리 기능이 있는 거.
있어, 있어. 근데 진짜 신기해. 탄수화물을 제일 좋아하는데 막 면 같은 거, 라면 같은 거 이렇게 물에 이제 헹궈가지고 이제 음스 버릴 때 그걸 다 털어넣잖아요. 한 2시간 만에 없어져. 너무 신기해요. 그래서 계속 줘. 식빵 또. 이것도 먹어봐. 이러면서.
그럼 그냥 잉어를 키워. 그런 거밖에 못 먹으면. 어?
아니요, 그래도 탄수화물.
저기 연못 같은 데 가서 잉어한테 식빵 던지면 텁텁 다 먹어.
<laughs> 아니, 대신에 <clears throat> 이제 그 환경을 생각하면서 음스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라면은 안 먹.
예.
올림피아드인데,
영재와 깡깡의 조합이라고.
괜찮아요.
신문에도 나왔다고?
진짜? 수윤아?
신문에 났다고?
와, 나 신문에 몇 번 나는 사람들 봤거든.
네.
그 올림피아드로.
<laughs>
아, 그 중에 한 명이 지금 내 옆에 있는 거예요.
미치겠다.
그럼 IQ는 어떻게 돼요?
아이큐요?
네.
아이큐 검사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게 왜 기사에 났냐면 이게 세계대회를 나갔어가지고 네,
아, 진짜?
오.
세계대회에서 결과가 좋았어서 그때 제가 4학년인가 5학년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몇 학년 때, 몇 학년 때? 10살 때?
아시아가 아니라,
11살, 12살.
10살, 12살, 11살.
아시아 아니고 월드?
네.
어우, 대박이다.
네. 한국 대표로 나갔었어요.
월클이네.
한국을 빛낸 인물이네.
와, 월클슌.
<laughs> 그때 한번 그러고
그럼 IQ가 창의력은 뭘 보는 거예요? 그 수학과학이 아니고?
창의력은 이제 뭐랄까 뭔가 만들어내는 건데요.
왜? 나도 보여줘, 나도 보여줘.
아니, 근데, 그런데 미국까지 나가서 한국 최초로 1등을 했어요?
새로운 걸. 네.
어?
<laughs>
그럼 세계 1위를 했다고?
그래서 신문에 나올 수 있었죠.
아니, 무슨 창의력이야?
네. 이게 이제 과제가 6가지 정도 있어요. A, B, C, D, E, A, B, C, D, E 5개다. 5개 정도 있는데 거기서 제가 E 과제를 해서 연필보다 가벼운 무게의 구조물 위에 바벨을 올리는 그 역도 선수들이 드는 바벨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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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어떻게 올렸어?
바벨을 120kg 정도를 올렸어요.
음.
그 구조물을 만드는 과학적인 원리를 이제 저희가 배워서 공부해서 이걸 만들어내요. <laughs>
이렇게 올림피아드 대회에 나가고 이렇게.
이미 뭐 자고 있는 거 아니야?
야, 수윤아, 너 똑같다. 아니, 근데, 그러면,
팀으로 1등 한 거예요.
그럼 약간 과학계 쪽으로 갈 수 있는.
팀으로.
여기 여기.
네, 저게 과학 동아리. <laughs>
귀여워.
저 친구들이 다 과학 동아리 플러스 영재반 이렇게 합쳐진 친구들이에요.
이러고 있네.
아니 그러면
너 왜 가수했어, 그러면?
<laughs> 아니, 저 초등학교잖아. 제가 중학교, <laughs> 고등학교 때
<laughs> 아까 그 거리 시간 그거.
아까 그것 좀
이제 알았죠.
그러니까
물어봐봐요. 거리
응?
뭐였지?
시간.
<laughs> 거리 시간 그게 뭐였지?
거리 시간. <laughs>
설명도 못할 거야.
우와, 대박이다.
네, 고등학교 때 깨달았죠. 아, 공부는 내 길이 아니구나.
YTN 뉴스에 나왔대.
어.
와.
와, 그럼 지금도 공부는 어느 정도?
다들 말해주시는 거예요? 지금 공부는 깡깡이죠.
2014년도 우수 졸업생 표창장을 받았대.
<laughs> 진짜.
와, 천재구나.
한국 최초라는 게 너무 대단한데?
그때는 한국 최초 또 2014년 졸업 때는 그
어떡
나사에 갈 인재가 지금.
우수 표창.
그러니까.
부끄러워.
네.
야구 용어 중에 타자가 배트를 휘두르지 않고, 예, 지혜 씨가 아는 그 배트는 그 빠따. 예, 예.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laughs> 예, 혹시 모를까봐.
알아요, 알아요.
예.
아, 저 시타 많이 했잖아요.
예. 아, 그렇죠. 예. 가로로 잡은 다음에 공을 약하게 살짝 건드려서 내야에 톡 떨어지도록 하는 공격 기술을 뜻하는 용어입니다. 타자 본인은 아웃당할 각오를 하고 다른 주자를 다음 베이스로 한루 진출시키고 싶을 때 혹은 3루 쪽으로 공을 보낸 다음에 1루로 전력 질주해서 살려고 할 때 재치있게 공을 톡 건드리는 기술이죠. 이 기술을 야구 용어로 뭐라고 할까요?
아, 보기가 있군요.
자, 이거
아우,
아,
사실 굉장히 쉬워요.
나 깜짝 놀랐잖니.
자, 1번 병살타, 2번 런다운, 3번 도루, 4번 번트, 5번 낫아웃.
아?
Not out? 영어다, 이거. 영어. <laughs> 무슨
죄송한데 1번 빼고 1번, 3번 빼고 다 영어예요.
다 영어예요.
예.
그러니까,
<laughs>
런다운도 영어고 번트도 영어입니다.
run down. 뛰면서 내려가는 건가? <laughs> Run down?
런다운.
번트는 뭐예요? 수현 씨? 번트.
본트
BUNT인가?
I don't know.
I don't know. Not out. 아웃이 아니다. Not.
응, 나
죄송한데 속마음으로 얘기하시는 게 덜 부끄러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도루.
도루는
말짱 도루묵.
말짱 도루 몽땅 생각해.
<laughs> 도루는 영어 아니고요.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
예. 아, 너무 어렵다.
네.
병살타?
그래요.
병살타 아니면 낫아웃일 것 같은데.
Not out 같아.
병살타는 이제 한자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병살타. 병살타는
도루도 이제 한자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약간 일본식 한자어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약하게 건드려서 내 시야에 떨어뜨리는 거야, 내 야가?
그쵸? 그러니까 톡 건드려서 그 배트를 이렇게 잡고 톡 해서 그 1루에 있는 사람을 2루로 보내는 방식.
아.
예. 그리고 아니면 본인이 살기 위해서 툭 건드리는 거. 예.
저는 일단 번트는 아닌 것 같아.
휘두르는 게 아니라 일단 번트는 아니다.
번트는 아닌 것 같아요.
뭔가 느낌이.
아, 이거 아니고.
아유, 내가 아니라고 하면 그게 답이던데.
일단 아니다.
큰일이네.
번트는 어떤 느낌인데요?
번트 뭔가 번트.
번트.
<laughs> 이게 무슨
크게 크게 휘두르는 느낌?
뭔가 크게 휘둘러서 공이 약간 동그랗게 가는 느낌이야.
예. 동그랗게 뭔가 번트.
번트.
아.
아, 약간 우리가 먹는 그 번이 그 빵 번이 있기 때문에 번트.
네. 번.
큰 포물선을 그릴 것 같다.
약간 이름도 약간 말할 때 발음도 번.
번트. 예, 번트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잖아.
예. 혹시 수윤 씨는 다른 생각인데, 예.
저 약간 번아웃 느낌 있어가지고.
아, 번아웃의 느낌이 있어서,
네, 약간 그냥 아예 이렇게 사라져버리는.
<laughs> 갑자기 달리다가 사라져?
아,
아니, 공이.
사라지는 느낌이 있어서, 공이 사라지는 느낌이 있어서, 그래서 이건 아닌 것 같다.
예. 네, 그래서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번트는 아닌 것 같다. 번아웃 느낌.
<laughs> 네, 번아웃.
번아웃.
아, 그래요.
어머.
역시 해외파.
그래요.
런다운.
야구장을 혹시 가본 적은 수윤 씨는 없으시고, 지혜 씨는
없습니다. 네.
저는 꽤 있죠.
그 시구시타 때 해봤지만 번트는 모른다.
<laughs> 네. 네. 네.
그래요.
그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골라주세요. 어떤 객관식이니까 합의하셔서 몇 번?
몇 번 가시겠어요? 숫자예요, 이것도. 숫자.
근데 저는 도루 같기도 해요.
도루 왜?
도루.
이게 루자가 달리는
달릴루?
도루.
달릴루야?
달릴 루자는 아닐 것 같은데 뭔가
달릴 루자이기 때문에
그럼 3번 갈까?
왜 도.
3번 도루다.
모르면 3번이랬어.
아, 그건 맞아.
그치?
모르면 3번이긴 해요.
혀요? 3번 갈까?
3번 갈까요?
도루.
도루묵 아니고 왠지 도루 같다.
또르? 이렇게 <laughs> 앞에 또르르처럼.
또르르, 아,
아, 공을 또르르.
공을 배트로 건드려서 또르르 굴리기 때문에 도루다.
야, 또르르처럼 약간 또르? 약간 <laughs> 어때?
또르르.
괜찮죠? 아, 이렇게 또르 이렇게 떨어질 거야.
아.
예, 예. 또르르
왜?
근데 또 공을 치는 기술이래. 치는이라고 하니까 또 타가 있을 것 같잖아.
그러니까 공을 쳐서 이렇게.
살짝 건드리는 거니까 이렇게 투수가 던질 때.
응. 그러니까 이게 얘가 1루에서 2루로 가는 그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치는 기술을 얘기하는
응.
그렇죠, 그렇죠.
거잖아요.
예.
맞아, 맞아, 맞아.
이게 뭐냐고. 그래서 <laughs> 병살타 같기도 하고 도로가
그래.
예, 예.
그럼 병살타 갈까?
언니가 1번 하고 내가 3번에서 이긴 사람 골라 하자.
병살타다.
가위가위보로 해서?
1번, 아,
안 내면 진 거.
알았어.
병살타. 병살타라고 생각하는 건 일단 타가 들어가야 된다.
네, 공을 치는 기술이니까.
타격은 하니까.
네.
병.
병살은 뭐예요, 그러면?
병. 병든.
병든. 아, 그러니까 이게 힘없이 치니까 병든
병든 공이야?
병든?
닭처럼 치니까 살은 살살, 아.
<laughs> 병든 닭처럼 살살.
와! <laughs>
어때, 어때?
<laughs> 병든 닭처럼 살살 치는 타법.
괜찮죠?
그것이다. 아, 그래요.
이 정도, 가위바위보 하자.
아, 이게 맞는 것 같아. 아니,
아니,
아, 맞는 것 같아요.
이게 병살타 이거.
아니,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하자.
병든 살살타.
아, 눈물 나. 가위바위보 하자.
안 돼, 안 돼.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뭐, 병살타네요.
아, 병살타.
병살타다.
네.
병든 살살타. 자,
아니었어.
정답은 번트입니다.
아, 번트라고요?
예.
거봐. 내가 아니라고 하면 그게 답이라니까?
그래요.